예, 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삼 년도 노무사 합격 전략 설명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각 과목에 대한, 에, 설명을 드리기 전에, 에, 노무사가 과연 어떤, 어, 이제 자격증인지, 어, 어떤 식으로 진로가 되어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가, 네 가지 형태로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노무사가, 어, 뭔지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시험을 보셔야 되니까 이 시험 제도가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통계도 관심이 많으시죠? 그래서 통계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노무사가 되면은 도대체 앞으로 이 진로가 어떻게 되는 것인지, 또 노무사의 전망이 어떤 것인지 이 내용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노무사에 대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무사는 이제 법에 의한 자격증입니다. 이게 사실은 중요하죠. 여러 가지 자격증이 있다고 하더라도 국가가 공인한 자격증인 거냐, 그렇지 않은 거냐, 이것들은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일종의 법에 있는 자격증은 이 내용에 대한 독점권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법에 의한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뭘 하고 있는가 하면 노동자의 어떤 권리 구제 대행, 대리 같은 걸 할 수가 있고요. 뭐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인사 노무에 대한 컨설팅, 예를 들면 기업 같은 경우에 뭐 임금에 대한 설계라든지 혹은 근로시간에 대한 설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대행해서 컨설팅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노무관리에 대한 진단, 그런 내용들, 혹은 분쟁에 대한 조정, 중재 이런 내용들을 노무사가 법에 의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수행하는 업무를 어, 말씀을 좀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양한 그런 사건들을 수행을 하고 있어요. 일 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사건은 노동사건에 대한 대리 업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해고라든지 부당노동행위라든지 여러 가지 사건 문제에 대해서 노동 문제에 대한 대리권을 가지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노사 간의 분쟁이 생기게 되면은 노동조합과 사용자가 이제 갈등이 생긴 거죠. 이 내용들에 대해서 조정을 하거나 중재하거나, 아직 어, 여러분들이 조정과 중재는 잘 모르실 겁니다. 어쨌든 간에 분쟁이 생긴 노사 간에 끼어들어서 조정하고 중재하는 역할 수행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문도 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기업 자문도 할 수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노동조합 자문도 가능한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또 인사관리 업무도 하죠. 에이치알 컨설팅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노무관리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 회사가 노무관리를 잘 하고 있는지 진단하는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컨설팅을 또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최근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급여에 대한 그런 아웃소싱 업무를 또 노무사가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급여라든지 또 중요한 것이 사대보험, 여기에 대한 아웃소싱 업무를 노무사들이 하고 있기도 하고요. 각종의 고용에 대한 컨설팅 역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에 관심이 많은 노무사님들은 교육 서비스 업무도 많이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어, 노동법이 바뀌었다. 그럼 바뀐 노동법을 소개를 누군가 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노동법의 전문가는 노무사니까 노무사들이 거기에 대한 교육 서비스 업무도 어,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정부의 수많은 이제 행정 업무에 대해서는 지원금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는 요건이 필요하겠죠. 어, 근데 회사에서 이것들을 하기가 이제 쉽지가 않은 거죠. 시간도 없고 전문성도 없고 하다 보니까 노무사들이 그런 지원금 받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또 해주는 역할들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아주 다양한 노사관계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노무사들이 수행을 하고 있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이 임금에 대한 내용들, 만족도에 대한 부분들은, 어, 이제 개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에, 단지 이 내용들은, 어, 워크넛에서 따온 자료를 그냥 가져왔으니까 참조만 하시기 바랍니다. 어, 만족도는 다르겠죠. 임금에 대한 것들도, 예, 다양한 차이들이 있을 겁니다. 일단 워크넛에서는 이제 이, 이 사, 임금을, 평균적인 임금을 약 오천만 원 정도, 어, 상위를 육천칠백만 원 정도, 육천만 원 내지 칠천만 원, 하위를 한 사천만 원 정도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떤 나와 있는 통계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느끼는 그런 임금은 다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족도에 대해서는 만족한다는 응답이 많습니다. 어, 저도 지금 노무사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지만, 어, 저도 만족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과거에 뭐 대기업체에서 이제 근무를 했었고요. 중소기업도 근무를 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기업적인 것에서 이런 매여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laughs> 노무사를 많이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어, 노무사에 대한 만족도는 그런 분들은 높습니다. 높다 보니까 저도 만족을 하고 있고요. 개인 성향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나 어, 그런 성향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개인 사업을 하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만족도가 높은 편이고요. 뭐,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이런 내용들이 노사 간의 문제가 그러니까 노동인권에 대한 문제, 노사 간의 관계, 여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또 만족도가 높게 나옵니다. 예, 개인적으로 어디를 좋아하시고 어디에 가치를 두고 있는지 여기에 따라서 만족도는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높은 구조를 띠고 있어요. 자, 학력 분포는 그냥, 어, 대졸 학력자가 제일 많은 편이고요. 대학원 졸도 이제 있는 편입니다. 어, 전공학과는 아무래도 이제 이 노무사라는 직업 자체가 좀 이제 노사 관계에 대한 문제인 거니까 사회계열이 많은 법학이라든지 뭐 사회학과라든지 이런 식의 사회계열이 높은 그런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런 노무사를 하기 위해서는 시험을 봐야 됩니다. 시험 제도가 어떤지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 차 시험이 있고요. 일 차 시험은 객관식입니다. 오지선다로 지금 내고 있고, 어, 선택하는 형이고요. 과목당 스물다섯 문제씩이 출제되고 있는 구조입니다. 자, 이 차는 논술형이죠. 이제 썰을 풀어야 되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글을 쓰는 겁니다. 예, 과목당 지금 세 문제씩 출제가 되고 있고, 지금 노동법은 네 문제로, 아무래도 노동법이 노무사의 좀 메인 그런 법이다 보니까 네 문제가 출제되고 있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어, 특이하게 아직까지 노무사 시험은 삼 차 시험 면접이 있습니다. 어, 다른 그 국가자격증은 삼 차 면접이 많이 사라졌는데 노무사는 아직까지 삼 차 시험 면접이 살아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뭐 거의 삼 차 때 떨어지는 분들은 아주 없고요. 아주 진짜 이상하다 이러지 않고서는 삼 차 때에도 거의 다 붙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몇 명이 합격하는가 하면 지금 최소 합격 인원을 삼백 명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 무슨 말인가 하면 원래 시험에 합격하려면은 육십 점을 이제 받으셔야 돼요. 근데, 어, 시험이 어렵다 보니까 육십 점이 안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삼백 명까지는 합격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어, 마지막 등수가 한 뭐 오십구 점이라고 하더라도 육십 점이 안 되는 거죠. 그래도 여기 삼백 명이 되면은 여기까지는 합격을, 에, 시키게 되는 구조예요. 최소 합격 인원을, 에, 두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의 합격 인원은, 아, 삼백 명으로 이해하시고서, 어, 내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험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차 과목은, 어, 다섯 과목이 있습니다. 노동법 일과 이가 있고요. 민법이 있고요. 예, 사회보험법이 있습니다. 이건 필수다 보니까 선택이 안 되고요. 필수 말고 선택 과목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 경제학 원론을 선택할 수도 있고 경영학 개론을 선택할 수도 있는 구조입니다. 어, 다 말씀드린 대로 이십오 문제씩 출제가 되고 있고, 어, 이제 시간은 거의 한 문제당, 어, 일 분 그렇게 해서 백이십오 분. 물론 이건 한 문제당 일 분의 얘기는, 어, 전체로 선택이고 아무래도 이제 노동부에서 시간을 절약하게 되면 다른 법에서 시간을 조금 더 확보할 수가 있어요. 그냥 한꺼번에 시험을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신 있는 과목에서는 좀 시간을 아끼시고 조금 자신이 없는 과목에서는 좀 시간을 좀 배분을 더해서 시험 보는 방향으로 전략적으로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절대평가입니다. 그래서, 어, 과락이 나오면 안 돼요. 과락 사십 점이 나오게 되면, 어, 이건 합격이 안 되는 구조고요. 평균적으로 육십 점 이상이 되게 되면 합격을 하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선택 과목은 조정 점수를 산출합니다. 이거 왜 그런가 하면, 어, 어떤 과목을 선택을 했는가에 따라서 약간 편차가 달라지겠죠. 그것 때문에 이걸 막기 위해서 조정하는 점수를 산출해서, 어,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도 필수인데요. 어, 공인어학 성적으로 대체를 하고 있다고 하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 시험은 이제 논술형입니다. 아, 이제 글을 써야 되는 거죠. 노동법은 백오십 점 배점이고요. 문항수도, 어, 네 문항 출제가 됩니다. 어, 노동법의 노무사 이 차 시험은 이틀에 걸쳐서 지금 시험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노동법과 인사노무관리론은 일 일차에 시험 보는 구조가 되어 있고요. 인사노무관리론은 세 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백 분 시험이 주어지고요. 행정법은 지금 세 문항에서 이 일차 때 백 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선택 과목은 이제 세 가지예요. 경영조직론, 노동경제학, 민사소송법 이렇게 해서, 어, 세 문항 역시 문제를 출제합니다. 역시 백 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자, 약간 이제 그런 편차를 막기 위해서 표준 점수를 사용하고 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과목별 점수가, 어, 이제 사십 퍼센트, 어, 이제 넘어가, 이제, 이제 돼야 되고요. 평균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되는 구조가, 어, 돼 있습니다. 자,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어, 이제 삼백 명을 합격하는 구조인 거니까 육십 점이 안 되더라도 삼백 명이 되면은 점수가 떨어지더라도 합격을, 예, 시키는 구조입니다.
자, 면접시험은 그냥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볼 때는 면접시험은 많은 시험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아주, 어, 합격과 불합격에 중요한 기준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보셔야 되니까 어떤 건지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뭐 이제 정신 자세, 뭐 전문 지식, 뭐 성실성 이런 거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의사 발표를 정확하게 할 수 있냐 이런 내용들을 참조해서, 어, 면접시험을 보게 됩니다. 거의 다 합격을 한다 이렇게 하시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합격자에 대한 결정 기준은 일 차 시험은 말씀드린 대로 절대평가입니다. 그래서, 어, 각 과목당 사십 점 이상을 받으셔야 되고요. 평균에서 육십 점 이상이 되게 되면 합격을 하게 됩니다. 선택 과목은 경우에 따라서 이게 사십 점이 안 되더라도 조정한 점수가 사십 점 이상이 되게 되면 과락이 아닌 것으로, 어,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과락이 사십 점이 나오면 안 되는 구조고요. 자, 선택 과목은 조정 점수가 사십 점이 넘어가면 돼요. 그 다음에 평균에서 육십 점 이상이 되면은 합격을 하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상대평가가 아닌 거니까요. 일 차는 문제가 좀 쉽게 나왔냐 어렵게 나왔는가에 따라서 합격자 비율이 굉장히 달라지는 그런 시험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 시험은 역시 마찬가지로 원칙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 돼야 되는 구조고요. 어, 전 과목 총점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과락이 사십 점 이상 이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육십 점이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경우에는 최소 인원 삼백 명은 뽑습니다. 그러니까 설사 육십 점이 안 나오더라도, 어, 최소 인원 삼백 명은 선출하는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오십구 점 받은 분들도 합격할 수 있는 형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통 삼백 명이 합격하는 시험 이렇게 이해하시고, 어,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차 시험은 면접이니까요. 그냥, 아, 이런 상세한 내용까지, 어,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어, 면접 보셔가지고 아주 면접위원들이 둘 다 아주 엉뚱한 점수를 안 주시게 되면 합격하는 시험이다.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어, 위원 과반수가 하루 평정한 게 있다. 그때 불합격하거든요. 거의 이렇게 드리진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면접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이 차 시험까지 최선을 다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는 절대평가다 보니까 먼저 어학 점수를 제출을 하시면 되는 구조예요. 자, 일반적으로 칠백 토익은요. 자, 나머지는 텝스는 삼백사십, 제텔프는 육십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것들도 어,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영어 성적을 언제까지 확보를 하셔야 되는가 하면 이천이십삼 년도 요 시험을 보시기 위해서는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일일 이후에 확보한 점수를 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천이십사 년도 시험 보실 분들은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일일자 이후에 영어 이 점수를 획득을 하시면 돼요. 어, 생각보다 영어 점수가 안 돼서 시험 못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영어 점수는 반드시 이제 확보하신다 생각하시고, 어, 영어를 조금 못 하시는 분들은, 조금 영어가 자신이 없는 분들은 영어 점수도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이제 노무사에 대한 시험 통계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일 차 시험 합격률은 이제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절대평가로 바뀌다 보니까, 어, 이제 꽤 많은 분들이 일 차 시험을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오십구 퍼센트, 사십 퍼센트, 어, 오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무려 육십 퍼센트가 합격을 한 형태가 되게 됩니다. 아주 많은 분들이 공부를 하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해요. 경우에 따라서는. 그 다음에 이 차 시험은 합격률이 뚝 떨어집니다. 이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아, 그래서 거의 이제 십 퍼센트 안에서 합격하는 시험이 이제 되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무사 시험은 일 차보다는 이 차가 굉장히 어려운 시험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일 차를 무시하는 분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예, 그러시면 안 돼요. 일 차를 일단 합격을 해야 됩니다. 일 차 합격이 높은 것은 일 차가 쉽다는 게 아니고요. 워낙 요즘 준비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어, 준비를 안 하더라도 합격할 수 있다. 그런 건 없습니다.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삼 차 시험은 뭐 거의 합격합니다. 아주 드물게 백 퍼센트 합격하거든요. 근데 드물게 가끔 합격이 안 되는 그런 해가 있어요. 요거는 저희들이 잘 알 수는 없지만은 아주 정말로 이상한 해다 생각하시고 면접 시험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시더라도 네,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성별 통계를 보시게 되면, 어, 거의 유사합니다. 남자, 여자가 거의 오십 대 오십의 비율로 합격하는 그런 시험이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에, 이제 오십 대 오십인데, 어, 요즘은 여성분들의 합격률이 조금 더 높게 나올 때도 있어요. 어, 특히나 이천이십 년도에도 여성들이 좀 높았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어, 여성들이 약간 높은 거죠. 어, 하지만 뭐 큰 비율적인 차이는 없습니다. 어, 약간 전체 숫자로서는 오십 대 오십으로 합격하는 시험으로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령별 통계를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삼십 대와 이십 대가 압도적인 숫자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뭐 기타 사십 대, 오십 대, 아, 일부 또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합격을 안 하는 시험은 아닙니다. 합격을 할 수는 있는 시험이에요. 단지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십 대와 삼십 대가 많다 보니까 압도적으로 그 나이대에 계신 분들이 많이 합격하는 시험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보시게 되면 육십 대도 있죠, 합격자가. 그리고 이십 대가 아니면 십 대도 있어요. 있으니까 아예 뭐 그 나이대는 안 된다, 그런 시험은 아닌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도 동일한 구조로 뛰고 있습니다. 이 차도 이제 삼십 대와 사십 대가 많죠. 아, 이십 대가 많죠. 압도적으로 많은 구조입니다. 그래서 사십 대도 일부 있고요. 오십 대도 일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사십 대, 오십 대는 안 되는 시험이 아니고, 어, 되는 분들이 나오세요. 나오시고, 어, 이렇게 숫자가 작은 이유는 아무래도 준비하는 분들이 좀 작으신 거죠. 어, 그런 이제 통계적인 이제 현상이 있습니다. 어, 그렇게 나이대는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 선택 과목에 따른 어떤 합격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응시자 수는 경영조정론이 제일 많죠. 압도적이에요. 예. 그 다음에 노동경제학보다 또 민사소송법이 좀 높죠. 그죠? 그 다음에 노동경제학. 하지만 합격률의 내용을 보게 되면 뭐 인원이 많으니까 합격자 수가 높겠죠. 당연히. 예, 합격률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다 팔 퍼센트 정도로 똑같은 구조를 띠고 있으니까 어떤 과목을 선택하더라도 합격률 차이는 예, 크지 않다. 여러분들이 자신 있어 하고 좋아하는 과목으로 선택하시면 된다. 예, 이걸 보여주는 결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죠. 자신 있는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낫다는 거죠. 자, 이제 노무사의 진로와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격을 하시게 되면 노무법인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 어, 아무래도 이제 가장 흔한 형태인 거죠. 합격을 하시면은 노무법인에 취업을 하셔가지고, 어, 자문사를 관리할 수도 있고요. 컨설팅을 할 수도 있고요. 노동청의 사건을 대리할 수도 있습니다. 뭐 장점과 단점은 약간 뭐 분석한 거니까, 어, 이 장점이 단점이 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단점이 장점이 될 수도 있겠죠. 장점은 뭐 전문가로서의 인정을 받게 됩니다. 노무사 그러면 아무래도, 어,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는 자격증이 돼 있는 거죠. 그리고 본인이 하시기에 따라서 뭐 고수입도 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단점은요, 예, 직장인이 아니에요, 이제는요. 노무법인 구성원이 직장인이기도 하지만 전문가로서의 그런, 어, 나름대로의 시간을 확보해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동시간이 명확하지 않은 측면이 있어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요, 이걸 장점으로 생각합니다. <laughs> 예, 이걸 좋아하는 분들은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어, 이게 자문사 수입이라든지 자문노동조합에 대한 수입이 확실치 않게 되면은, 어, 경우에 따라서는 안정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없는 형태가 나올 수 있어요. 예, 그걸 이제 커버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전략들을, 예, 가져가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은 뭐 자문사에 대한 수입, 자문노조에 대한 수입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가는 분들이 많아요. 이것들은 나중에 합격하시면은 전략적으로 점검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는 나는 그런 게 싫고 기업의 인사팀에 들어가겠다 이런 경우도 뭐 괜찮겠죠. 그죠? 그래서 사기업이나 공기업 인사팀에 입사하는 것도 가능할 수 있어요. 어, 그런 경우에 뭐 수입은 아무래도 안정적이겠죠. 어, 그 다음에 대기업 들어가게 되면 사내 복지가 잘 되는 이런 구조일 겁니다. 그리고 노사 간의 현실을 직접 부딪히다 보니까 그에 대한 안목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단점은 이제 우리 기업만 보다 보니까 다른 기업, 다른 이제 중소기업, 다른 대기업 이런 것들을 보지 못하는 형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직장인이 되다 보니까 직장에서 주는 그 수입만큼만 받게 되는 거죠. 내가 아무리 이제 일을 잘하더라도 아주 큰 수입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그런 단점은 가지고 있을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어, 대학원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어, 내가 이제 공부를 더 하고 싶다는 경우에 노무사로서 대학원을 진학해서 공부할 수 있겠죠. 일반 대학원을 할 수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어, 로스쿨을 가겠다. 아무래도 노무사 자격을 가지고 있으면 로스쿨 진학에 조금 더 유리한 지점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내가 경영 쪽으로 이제 전공을 해서 엠비에이 같은 그런 과정에 진학을 하겠다. 이런 경우도 가능하시겠죠. 본인이 다양한 이유 가지고서 대학원 가시는 노무사님들은 많습니다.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노무사 합격하시고 다양한 그런 공부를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뭐 기타 다양한 진로가 있습니다. 뭐 공무원으로 할 수도 있고요. 노동조합에 대한 법률 상담을 할 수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 로펌에 갈 수도 있고요. 어, 경우에 따라서는 또 강사의 일들을 노동법 전문가로서 혹은 인사노무 전문가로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가지게 될 겁니다. 어, 자격증의 가장 중요한 그런 장점은 기회 같아요. 어떤 이걸 가지고서 뭔가를 독점하겠다 이런 차원보다는 다양한 기회들이 생기게 되고 내가 선택의 폭들이 넓어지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노무사 되시면은 어, 여러분들의 선택의 폭들이 넓어지고요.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뭐 인권 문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은 인권단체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여성들은 또 여성 노동에 대한 인권 문제, 또 외국인을 또 관심 있는 분들은 외국인에 대한 인권 문제, 노동인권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을 예, 다룰 수가 있습니다. 기회가 많아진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아무래도 노무사의 전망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다른 자, 다른 이제 어떤 이제 표준적인 데이터가 필요하겠죠. 어, 다소 증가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노사항이라는 것이 우리나라 아직까지도 필요한 분야입니다. 앞으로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 뭐 증가율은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참조를 하시고요. 아무래도 노인구에 대한 그런 다양화라든지 혹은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변화라든지 인사노무 관리는 항상 필요한 파트죠. 그리고 근로자 복지도 관심이 선진국이 될수록 증가할 겁니다. 어, 그리고 노무자문도 앞으로도 증가를 할 가능성이 높은 구조예요. 어, 법이 자꾸 개정이 되고요. 노무사법을 따라서 노무사의 어떤 역량 범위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것들을 이유로 해서 넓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노무사에 대한 어떤 진로, 전망, 시험 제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이 뜻한 바가 있으면은 한번 이 시험을 준비하셔가지고 어, 노무사의 길을 걸어가 보시기를 예, 바랍니다. 자, 이상 노무사에 대한 이제 자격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